요거를 다 찝어줄 거예요. 진도표거든요. 진짜 짱 많아. 요새 할 일이 너무 많아서 거의 1시간 일찍 출근하는 것 같아요. 양문서 양면. 이렇게. 아니 이렇게.
아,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이번 교과 점수가 좀 낮게 나와가지고.
그 전 학원에서는 문방을 아예 안 하신 건가요?
아,
눈이 통과 안 하고 다른데 거기서는 진짜 안 보이죠. 이거 무료 특가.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네. 그러면 그렇게, 네, 알겠습니다. 네, 잠깐 통화 가능하실까요?
불 꺼도 돼? 너무 무서워. 헉! 나만 남았어. 집 간디.
와, 드디어, 드디어 왔어. 18일 수요일에 사전 신청을 했는데 월요일날 받았어요. 생각보다 빨리 왔지. 진짜 안 오는 줄 알고 애타게 기다렸다고. 헐, 대박. 아이폰 16 프로 LG U 플러스에서 1차 사전 예약을 하면 사은품을 고를 수 있더라고요. 저는 무드등으로 골랐습니다. 왜 뭔가 좋은 향기가 나지? 이게 무슨 달나라 스피커를 선택했습니다. 여기 들어있어가지고 냄새가 좋았네. 맞아, 비누향 나. 케이스는 신청을 했는데 보호필름을 어제 저녁에 급하게 주문을 해가지고 아직 안 왔어요. 지금 쓰고 있는 폰이 아이폰 11 프로거든요. 진짜 오래됐죠? 진짜 바꿀 때 됐다. 제발 불량이 아니길.
저는 아이폰은 화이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화이트로 샀고, 와, 근데 <laughs> 카메라가 너무 큰데? 무게도 좀 더 무거워졌더라고요. 잠깐만, 선이 조금 이상한데? 선이 이상해요, 여러분. 선이 이상해. 조금 아쉬운 게 11 프로를 쓸 때는 라이트닝 계속 쓰고 있었거든요. 그게 편했는데 이제 다 C타입으로 바뀌었어. 와, 방금 딱 온 거 있죠? 사생활 보호 필름으로 한번 붙여보려고 이걸로 샀고, 케이스, 그냥 무난한 투명 케이스 한번 붙여볼게요. 오! 여기에 무슨 전원 버튼 그리고 카메라 조절하는 거. 와우. 여기에 흰 색깔이 있는데 뭐지? 어찌저찌 끝! 지금 요게 제가 쓰고 있는 폰이고 16 프로인데 저는 그냥 기본이 좋더라고요, 케이스는. 범퍼가 되는 거 필수거든요. 전 진짜 폰을 많이 떨어뜨리기 때문에 너무 좋아. 너무 예쁜데? 이렇게 하면 안 보여. 대박이죠. 안 보여? 안 보여. 어둡다. 아, 근데 폰이 너무 커졌어. 그리고 생각보다 꽤 무게가 있다. 충전기 선이 있고. 아, 우리 뜯어볼까? 아니, 이거 거울이냐고. 왜 이렇게 잘 보이는데. 여기 음악을 틀면 여기가 돌아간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귀여워. 어? 자석이야. 아니, 이거 너무 귀여워. 어머. 안녕. 자유제.
네.
너는 몇 시까지 할 거야?
11시까지.
11시. 안녕.
그래서 가다 길에서 이거 주웠는데
아, 진짜 고마워. 아, 준비하려고?
You less tired, and maybe even be a earlier and had breakfast?
Yes, breakfast is very important. And I say this is due to the fact helps you to lose weight. The
퇴근합니다.
So difficult to arrive at an international consensus for the definition of terrorism?
Well, in fact, just about every government agency in the US has a slightly different definition, no matter what you call it or how you define it.
오늘 처음 스캔했는데 성공. 아주 좋아.